충성TV. 자, 오늘 저희 텃밭에 자, 좀 변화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주일 전에 제가 찍을 때 하고, 자, 지금 겨울초 겉절이가 엄청 많이 올라왔습니다. 한 일주일만 더 있으면은 좀 솎아 가지고, 자, 새콤달콤한 겨울초 겉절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봄동도 지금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다음 주에는 좀 캐 가지고, 자, 데쳐 가지고, 자, 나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텃밭에 거름을 넣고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지금 이렇게 살짝 볼록하게 도와놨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비닐로 해가지고 제가 오이하고, 자, 고추 종류를 좀 심으려고 합니다. 그 청양고추하고 저 아사히 고추하고 까지고추하고, 자, 모닝고추 요런 것 쪽으로 조금 심어 볼까 싶으려고 해놨습니다. 오이하고 이 볼록 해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볼록하고, 자, 요거는 지금 팽팽하게 해놓은 거는, 자, 요거는 지금 내일 정도에 지금 구멍난 비닐을 해가지고 지금 상추 모종을 사다 놨는데요. 상추 모종을 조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쪽파를 작년에 비 묻고 해놨는데 올라오는 게 삐리삐리합니다. 자, 이렇게 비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비 가지고 하기 때문에 약하게 올라옵니다. 자, 꽃상추 작년 가을에 심어 놨던 게 지금 뽀독뽀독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상추 저쪽 안쪽에는 저거는 적상추네요. 적상추도 지금 뽀독뽀독 올라오고 있고, 자, 흥릉종모사 가서 제가, 자, 이렇게 모종을 샀는데, 자, 그 사장님이 잘 아시는데 한 판을 공짜로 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다 심지도 못합니다. 저쪽 장모님 밭에 가서 지금 옮겨 심어야 됩니다. 너무 많아서. 여기 또 한 판 더 있습니다. 이거 한 판 얻었는데 세 판을 그 11,000원에 샀습니다. 그냥 막 그냥 줬습니다. 자, 겨울초하고, 자, 이렇게 있고, 이거는 그거죠. 자, 이거 찍는 그건데, 자, 여기는, 자, 여기 지금 블루베리 화분인데 대형 화분이 요래 4개 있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거름을 넣어놨는데, 자, 요거는 지금 제가 청양고추를 두 포기씩 심으려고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저쪽 블루베리하고 저희 텃밭입니다. 텃밭 가게 옆에 바로 텃밭인데, 자, 저쪽에도 컨테이너 뒤에 거름을 저렇게 비치해 놨습니다. 또 하고 나면, 자, 여기는 제2의 텃밭입니다. 미니 텃밭인데, 자, 요렇게 해놨습니다. 지금 양쪽으로는 사람이 들어가라고, 예, 해가지고 흙을 올려 가지고 요런 식으로 지금 세모나게 해갖고 구조가 이래 가지고, 자, 요렇게 해놨습니다. 요것도 비닐을 덮어 가지고 제가 뭘 심느냐, 자, 요 그늘이기 때문에 여기는 특수 야채 같은 거, 자, 심어 보려고 제가 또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가 좀 그늘이기 때문에 6월달 7월달 대기 더울 때는 그늘 쪽에 상추를 해야, 자, 더위를 좀 피하면서 녹아내지를 않습니다. 저도 12년차, 자, 귀농생활을 했기 때문에 농사를 지어 좀 압니다. 자, 그러니까, 자, 저희 텃밭, 자, 이렇게 지금 비치되어 있는 걸 한번 영상으로 한번 담아 봤습니다. 또 뽀독뽀독 올라오면은 제가 자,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일주일 전에 제가 자, 상토 흙을 해가지고, 자, 올라오네요. 지금 상추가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지금 보니까 지금 여기 지금 올라오죠. 두 개씩. 자, 두 개씩, 뭐 세 개씩, 한 개씩 올라오는데 이거는 지금 솎아줘야 돼요. 나중에 요 지금 여기 지금 두 개 올라왔잖아요. 이건 나중에 한 개 뽑아야 돼요. 두 개 넣으면 안 됩니다, 이건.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요는 지금 특수 야채는 좀 늦게 올라오는데, 자, 이건 지금 올라옵니다. 이거 빨리 이거 해야 됩니다. 이거 아니면 좀 이 꽃이 피기 때문에 이거 쫑다리가 올라오네요, 여기 지금. 이거 꽃 보려면 계속 해야 되는데, 자, 이거는 제가 볼 적에는 지금 이제 유채꽃이 피기 때문에 잘라야 됩니다. 잘라가 지금 내일이라도 당장 이거 지금 데쳐 가지고 하든지 해가 새콤달콤하게 한번 고춧가루 마늘 넣고 해가지고 한번 설탕 넣고 해가지고 하면, 자, 요게 지금 적상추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자, 충성TV, 자, 저희 텃밭 제가 최근에는 하루 다르게 올라오기 때문에 일주일마다 영상에 담아서 우리 충성TV에서 생생하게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성TV 오늘 저희 텃밭에서 또 영상으로 담아 봤습니다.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